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새벽 이슬 같은 생명의 기도자 여러분, 주님을 만나는 하늘 행복으로 이 새벽을 열어가며 주의 말씀이 우리에게 양식이 되어 하루하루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하나님의 지혜와 명령을 만나는 소중한 시간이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레위기 이십삼 장에서 여호와의 절기 칠 대 절기를 읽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마지막 단락 이십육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으로서 어제 살펴본 새해가 시작되는 민간역입니다. 일반 사회생활 속에서 종교절기가 여기 시작이 되죠. 종교절기의 시작입니다. 양력으로는 삼, 사월, 구, 시월입니다. 이제부터 나팔을 불러서 하나님의 백성이 새로운 시작을 열고 하나님 앞에 열흘 동안 대속죄일까지 칠월 일일, 칠월 십일, 칠월 십오일에서 일주일간 지켜지게 되고요. 하루 더 초막절 축제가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 대속죄일이 새해가 시작되는 데에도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 구원의 절기 안에 주님을 만나는 새로운 삶에 대한 이야기, 죄사함의 문제를 다시 다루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중요한 주제는 우리가 사도신경을 신앙 고백할 때 죄사함을 믿는 것처럼 죄사함의 진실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어야 하나님 앞에 본분을 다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제 여기 거룩한 삶, 거룩한 절기를 통하여 일상에서 구현되어야 될 축제를 만나보게 되는데, 가을의 나팔절에 의해서 대속죄일을 성회로 지키고 이때 바로 금식하고 회개하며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이십칠 절에 우리말 성경에 번역이 되지 않았지만 강조되는 이야기는 무엇보다도 더욱더라는, 무엇보다도라는 강조가 있고요. 삼십일 절 하반절에 이것은 지켜야 될 영원한 규례입니다. 이 규례를 만홀히 여겼다가는 하나님에게서 끊어지는 하나님의 심판의 경종이 본문 말씀 앞에 담겨져 있습니다. 철저하게 금식하고 그래서 그 안에서 회개하고 겸손으로 엎드러짐으로써 하나님 앞에 자기 죄를 씻을 뿐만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 안에 용서와 화목을 이루어가는 일에 중요한 절기가 대속죄일의 절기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간과하고 있는 죄사함의 문제, 내 죄를 하나님하고의 사함의 관계뿐 아니라 우리가 대속죄의 기회를 레위기 십육 장을 살펴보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특별히 성막을 깨끗게 한다는 것처럼 우리가 교회 안에도 여러 사람과 만나며 하나님 앞에 상처와 미움과 이런 것들에 대한 회복과 치유가 절실하게 필요하다는 것과 배나더 가정으로 돌아가셔서 가족 안에 여러 가지 다양한 삶의 자리 속에 상처와 아픔을 씻어내는 일들의 중요성들, 진정한 의미의 금식과 회개의 새로움을 이뤄가는 대속죄의 중요한 의미를 우리도 재삼 살펴보셔야 할 것입니다. 이 절기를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 엄명을 듣고 있는 그 중요성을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이십구 절, 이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엄명을 여러분 듣고 있습니까? 우리 믿음 생활의 핵심은 죄 사함이고요. 히브리서 구 장에 우리는 그래서 우리에게 큰 제사장이 계시니, 우리에게 큰 제사장이 계시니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그 복된 은혜를 기억합니까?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살아있어야 이제 비로소 가을절기의 마지막 추수축제가 열려지게 됩니다. 나뭇가지를 가지고 유대인들이 초막절에 베란다나 대문 앞에나 공터에 짓고 한 주간 지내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초막이 되고요. 원래 광야에 나와서 텐트를 치고 지냈기 때문에 장막절이라는 이름이 붙여지고, 이때는 이제 모든 과일들을 다 추수해서 말려 저장을 하는 때이기 때문에 수장절이고, 이 초막절을 지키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에서 어떻게 돌보시고 먹이시고 입히셨는지 그 광야 여정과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되고요. 신약시대로 내가면 이것은 우리에게 마지막 종말의 때 하나님의 백성을 불러 모으는 그 하나님의 추수의 때를 돌아보게 하는 의미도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특별히 거룩한 성회를 드릴 때 제물을 정송아지 칠십 마리를 드리게 됩니다. 엄청난 그러한 제사를 드리게 되는 거지요. 많은 학자들이 그 송아지 칠십 마리를 창세기 십 장에 나타난 세상의 열국의 숫자로 보게 됩니다. 우리로 하여금 온 세상에 하나님의 구원의 때를 기억하게 하는 초막절에 드려지는 제물의 모습이고요. 팔 일째 되는 날 그들이 이제 흔히 룰라브가라고 하는 아름다운 나무실과 종려나무 가지, 무성한 가지, 시내버들을 묶어서 그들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것을 가지고 지내다가 팔 일째가 되면 그것을 내버리고 호산나 시편 백십팔 편에 흔히 말하고는 할렐 찬송을 부르며 그들이 성막에 들어와서 성전에 들어와서 번제단을 도는 그런 축제들이 있습니다. 구원의 기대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요한복음 칠 장 팔 장의 초막절 절기에 기반을 해서 예수님께서 그 행사를 지켜보시고 사람들에게 호산나의 그 이름의 의미를 드러내주게 됩니다. 뿐 아니라 그때 이제 새로운 풍년을 기대하면서 이른비를 기다리는 초막절에 번제단에다가 시내버들을 갖다 심고 물을 뿌리는 행사가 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그 물을 뿌리는 행사를 통하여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치는 이 세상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하여 농산물의 축복을 주시는 이 시대의 풍습 안에 예수님 한 가지 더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구원의 생수의 역사를 예수님께서 바로 이 초막절기에 가르치고 선포하셨다는 것입니다. 지금 유대인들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이 초막절 그 다음날 제팔 일에 지키는 그런 빛의 축제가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대로 세상의 빛으로 어떤 사역을 하셨는지는 요한복음 팔 장에 현장에서 간음하는 여인을 용서하는 장면 속에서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줍니다. 왜냐하면 그 제팔 일에 빛의 축제의 마지막 밤새 축제가 벌어지는 새벽이 되면 성전 문 앞에 있는 니카노르라는 성전으로 올라가는 번제단을 향하여 올라가는 남자들의 영역으로 올라가는 그 자리에 제사장과 모든 성가대원들이 함께 서서 찬양을 하고 공적인 선포를 합니다. 이때 모든 죄가 용서되었음을 선포하는 기도문을 대제사장이 선포하게 됩니다. 근데 바로 그 죄사함의 메아리가 아직 가시기도 전에 사람들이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을 잡아온 거죠. 그 악의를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팔 장에서 진리의 빛으로 비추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민간의 새해 나팔은 경각심을 가지고 참회와 새로운 시작을 열었는데 무엇보다도 영원한 규례로서의 대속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특별히 히브리서 구 장 십 장을 여러분들이 읽으셔서 이 대속죄의 의미가 그리스도와 더불어 어떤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살피고 여러분도 조목조목 말씀을 짚어가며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하심과 사랑을 경험함으로써 여러분도 죄와 사망이 지배하는 크고 작은 시련과 아픔과 갈등과 다툼이 많은 세상, 자기를 깨끗하게 지키는 일과 사람과 더불어 어떻게 깨끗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지 배나도 주의해서 말씀을 읽어가는 시간을 열 수 있기를 바라고요. 초막절은 한 해의 마감입니다. 그 안에서 예수님께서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르는 구원의 역사를 여셔서 단순한 추수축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년이 들게 하는 비를 주신다는 그러한 농경문화의 행사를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구원의 역사의 생수의 강으로서 설명하시고 빛의 축제를 통하여 진정한 용서가 얼마나 소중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요한복음 팔 장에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며 사람들을 다 떠나가게 하셨고 진정한 의미의 죄 용서가 누구나에게 절실하게 필요함을 여인을 통하여 교훈하셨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않으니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죄 용서의 중요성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런 종교적인 절기가 매년 반복이 되며 그들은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관계의 복을 특별히 레위기 십칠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의 내, 내용 안에 어떻게 하나님 앞에 그리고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며 깨끗한 마음으로 서로 용서와 평화를 이루며 그 안에 복됨을 누릴 수 있을지 그 규례라는 거 기억하시고 복되게 사는 법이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정결 규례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열어가시기 바랍니다.